육 번, 일 번 순으로 이제 사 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의 이규백 선수, 마크하는 오 번의 황무현 선수와 삼 번의 최병일 선수, 그 뒤쪽에는 이 번의 주현욱, 뒤쪽에는 칠 번의 이진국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사 번과 오 번 뒤쪽 삼 번, 이 번, 칠 번 선수 순위 변동 없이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사 번의 이규백 선수입니다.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안쪽에서 사 번 바깥쪽 추입하는 바깥쪽 삼 번의 최병일 골인. 스포트하는 사 번의 정태양 선수입니다. 안쪽 칠 번의 김용건, 바깥쪽 넘어가는 사 번의 정태양, 마크하는 삼 번의 이기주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과 삼 번 뒤쪽 칠 번과 육 번 선수 일 코너 통과. 선두는 사 번의 정태양, 마크하는 삼 번의 이기주 삼 위권에서 칠 번의 김용건 바깥쪽 저측 시도하는 이 번의 배준호 선수입니다. 사 번과 삼 번 뒤쪽 칠 번, 육 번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 직선주로 삼 번의 이기주 바깥쪽 육 번의 김동관 골인 통과. 선두는 칠 번의 하수용 선수, 바깥쪽 삼 번의 김지훈, 안쪽에는 육 번 정현우, 그 뒤쪽에 있는 사 번의 임대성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칠 번과 육 번 그리고 삼 번, 사 번, 일 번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의 하수용 선수, 저치기 시도하는 바깥쪽 사 번의 임대성 선수입니다. 사 번의 임대성 뒤쪽에 마크하는 일 번의 배민구와 오 번의 이찬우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 사 번, 바깥쪽 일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입니다. 육 번의 박찬수 대열 다섯 번째 있는 삼 번의 류재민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오 번의 신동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의 윤여범 선수, 이어서 칠 번의 김시진 선수 바깥쪽 젖히기를 시도하고 있는 삼 번 류재민 선수와 마크하는 오 번의 신동현 선수입니다. 자, 이 번과 칠 번 뒤쪽 삼 번과 오 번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안쪽 이 번 바깥쪽 삼 번과 오 번, 삼 번과 오 번이 접전을 펼쳤습니다. 양재원 선수와 오 번의 김용태, 그 뒤쪽에 있는 일 번 김민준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칠 번, 오 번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사 번의 박종현 선수 그리고 육 번의 김주석 바깥쪽 스퍼트를 시작한 일 번의 김민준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안쪽 육 번의 김주석 바깥쪽 넘어가려는 일 번의 김민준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일 번의 김민준 그리고 이 번과 뒤쪽 육 번과 삼 번.
에서 사 번의 박종태 선수 거리를 두고 있는 칠 번의 방극산, 뒤쪽에는 오 번의 공태욱 선수와 이 번의 박건희 선수, 아직까지는 순위 변동 없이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스퍼트하는 이 번의 박건희 선수, 동시에 스퍼트하는 칠 번의 방극산 선수입니다. 자, 사 번과 칠 번, 이 번과 오 번, 일 번 선수 이 코너 통과, 젖히기를 시도하는 칠 번과 이 번의 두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안쪽 앞서 있는 칠 번의 방극산 선수, 뒤쪽에는 이 번의 박건희 선수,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. 칠 번 그리고 이 번, 오 번, 일 번.